딴 데는 이런 거 갖다 진짜 비싸게 팔잖아요. 그래야 손님들이 여 안에는 이 정육점 있는 줄도 몰라. 단골 손님들만 알지. 이런 재래시장 오면은 또 가격도 좀 저렴하잖아요. 기름이 많은 고기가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. 이게 제일 힘들어요. 이것만 해놓으면은 팔기만 팔면 되니까. 토종 한우 직송해서 시골 직송해서 들어오니까 두 말하면 잔소리지요. 고기는 진짜 좋지. 손님들 많이 많이 좀 오셨으면 좋겠어요.